또쇼 뜨이 씨 기가 막혀 특별한 케이스를 소개합니다. 류다이 씨 아리따운 여성분을 누구시죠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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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리시리 시리 하리하리 리 넘어간 이 음만 보면 딱 알죠 그런 사이입니다 기절 초풍이라 우리 승태는 편안하게 하십시오 그래 승태 도착한 좀 지탱한다 예, 알겠습니다 <웃음> <웃음> 찬바람이 불그겠랑 차트 정상을 차지하기 위한 대결! 어느 <laughs> 곡이 차트 정상을 차지할지. 500만 비를 달성한 무려 골드 버튼을 드립니다. こうしぽよ。